언제 어디서나 우리는 존중과 책임, 학생, 교사 영역 안내. 학생, 교사 영역은 교사와 학생 간의 갈등 사례를 분석하고 이러한 갈등을 예방하고 해결하기 위해 존중과 책임이라는 덕목을 중심으로 학생들이 학습할 수 있게 구성하였습니다. 본 영역에서의 존중은 자신이 대우받고 싶은 대로 서로를 대하는 것으로, 책임은 학교 구성원들이 자신의 역할과 의무를 다하는 것으로 규정하며 특히 교사에 대한 학생의 존중과 책임을 중심으로 다룹니다. 구체적으로 존중 영역, 대면 상황, 지식 모듈에서는 이어쓰기 활동을 통해 문제 상황을 이해하고 손가락 접기 게임을 활용하여 등교 수업에서 선생님을 존중해야 하는 이유를 학습합니다. 존중 영역, 대면 상황, 기능 및 태도 모듈에서는 등교 수업에서 선생님을 존중하지 않았던 경험을 반성하고 등교 수업에서 만나는 선생님을 존중하기 위한 포스터를 제작합니다. 본 수업을 통한 기대 효과를 살펴보면 지식 모듈을 통해서는 등교 수업에서 교사를 존중해야 하는 이유를 인식할 수 있고, 기능 및 태도 모듈을 통해서는 등교 수업에서 교사에 대한 존중을 실천하고자 하는 의지를 함양할 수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의사소통 역량, 갈등관리 역량, 그리고 공동체 역량을 기를 수 있습니다. 존중 영역, 비대면 상황, 지식 모듈에서는 원격 수업에서 선생님을 존중하지 않았던 문제 상황을 분석하고 역지사지의 자세를 통해 원격 수업에서 선생님을 존중해야 하는 이유를 학습합니다. 존중 영역, 비대면 상황, 기능 및 태도 모듈에서는 원격 수업에서의 선생님 존중이라는 키워드를 중심으로 마인드맵을 작성하고 선생님을 존중하기 위한 규칙을 체크리스트 형식으로 작성하며 선생님을 존중하면 상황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visual thinking으로 표현합니다. 본 수업을 통한 기대 효과를 살펴보면 지식 모듈을 통해서는 원격 수업에서 교사를 존중하는 것의 중요성을 인식할 수 있고, 기능 및 태도 모듈을 통해서는 원격 수업에서 교사에 대한 존중을 실천하려는 의지를 함양할 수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의사소통 역량과 갈등관리 역량을 기를 수 있습니다. 책임 영역, 대면 상황, 지식 모듈에서는 코비드 십구로 인해 변화된 학교 모습을 찾고 달라진 역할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 교사를 위해 학생들이 할 수 있는 일을 모듈별로 토의합니다. 책임 영역, 대면 상황, 기능 및 태도 모듈에서는 교사의 역할을 이해하기 위한 역할놀이 대본을 작성하고 이를 바탕으로 역할놀이 시험 및 재시연을 실시합니다.
본 수업을 통한 기대 효과를 살펴보면 지식 모듈을 통해서는 변화된 학교의 모습 속에서 달라진 교사의 역할을 인식하고 기능 및 태도 모듈을 통해서는 교사에 대한 책임감 있는 자세를 가지려는 의지를 함양할 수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의사소통 역량, 갈등관리 역량, 그리고 공동체 역량을 기를 수 있습니다. 책임 영역, 비대면 상황, 지식 모듈에서는 신문 기사를 통해 교사가 겪는 어려움을 분석하고 교사가 겪는 어려움을 예방하거나 해결하기 위해 필요한 태도를 모둠별 토의를 통해 도출합니다. 책임 영역, 비대면 상황, 기능 및 태도 모듈에서는 카드 뉴스안을 구상하고 이를 바탕으로 카드 뉴스를 작성하여 온라인으로 홍보하는 활동을 진행합니다. 본 수업을 통한 기대 효과를 살펴보면 지식 모듈을 통해서는 원격 수업에서 교사에 대한 책임감 있는 태도의 필요성을 인식할 수 있고 기능 및 태도 모듈을 통해서는 원격 수업에서 교사에 대한 책임감 있는 자세를 실천하려는 의지를 함양할 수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자기관리 역량과 공동체 역량을 기를 수 있습니다.